이곳은 최근 경기 광주에서 가장 높은 하락을 보여주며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아낸 아파트, 초월역 모아미래도 파크힐스 아파트입니다. 세대수 587세대의 최고층 25층인 아파트이며 2020년 7월에 입주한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1.25대로 부족한 편입니다. 이 아파트를 잠시 살펴보면 가까운 거리에 쌍동초등학교가 있어 학교 다니기엔 좋습니다. 주변에 상가가 없어 외식하기 어렵습니다. 차량으로 다른 곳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7분 거리에 하나로 마트가 있으며 16분 거리에 종합병원이 있습니다. 초월역이 도보 11분 거리로 초월역 아파트라는 이름에는 걸맞지 않는 거리에 있습니다. 조용하여 살기 좋은 곳으로 유명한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33평 기준 22년 6월에 6억 6천까지 최고가를 달성하였으나 25년 2월에는 3억 9천에 하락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락 가격은 2억 7천에 하락률은 40%입니다. 현재 이 아파트 매물의 호가를 보면 최저가 4억 1천, 최고가 6억으로 형성돼 있습니다. 경기 광주에서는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는 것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2020년 이후부터 경기 광주 거래량은 전고점을 회복하지 못하였으며 아파트 매물은 소비되지 못하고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걸까요? 경기도 경기 광주가 상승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은 교통 인프라 확충과 도시재생 뉴딜 정책 때문이었습니다. 경강선 전철 개통으로 교통 접근성이 크게 상승하게 되었고 노후화된 도시에 대한 환경 개선을 하게 되면서 많은 부동산 투자자들에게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광주 지역의 아파트 입주 물량이 적정 수요를 크게 초과하였습니다. 2024년에는 5,207가구가 입주하여 적정 수요인 1,985가구를 2배 이상 초과하였습니다. 또한 배차 간격이 많이 넓은 경강선으로 실질적으로 출퇴근이 어렵습니다. 그 외 교통 접근성이 좋지 않으며 타 지역과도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 경기 광주 부동산 가격이 전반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결국 과잉 공급과 교통 접근성이 경기 광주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인데요. 지금도 대부분의 경기 광주 아파트들은 전고점에 도달하지 못하고 하락세를 유지 중입니다. 명문이면서 입지적으로 좋은 아파트임에도 이 정도로 하락 중인데 경기 광주의 다른 아파트는 어떨까요? 오늘은 하락 중인 경기 광주 아파트들의 입지와 가격을 살펴보고 이곳을 매수해도 되는지, 앞으로 경기 광주의 미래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약 경기 광주의 아파트 매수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5위 이편한 세상 태재 1단지 세대수 480세대의 최고층 18층인 아파트이며 2018년 7월에 입주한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1.31대로 부족한 편입니다. 주변에 다닐 만한 학교는 없습니다. 학교를 다닌다면 차로 이동해야 합니다. 근처에 124여 개의 상가가 있습니다. 하나로 마트는 1분 거리, 종합병원은 14분 거리에 있습니다. 지하철은 주변에 없습니다. 그래도 서울 광역버스가 앞에 있어 서울 출퇴근이 편리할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33평 기준 21년 11월에 7억 9천까지 최고가를 달성하였으나 25년 2월에는 6억에 하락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락 가격은 1억 9천의 하락률은 24%입니다. 현재 이 아파트 매물의 호가를 보면 최저가 5억 7천, 최고가 7억으로 형성돼 있습니다. 4위, 이편한 세상 광주역 1단지. 세대수 441세대의 최고층 19층인 아파트이며 2016년 10월에 입주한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1.15대로 부족한 편입니다. 가까운 거리에 역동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주변의 상권은 부족한 편입니다. 이마트가 6분 거리에 종합병원도 6분 거리에 있어 비교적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도보 10분 거리에 경기광주역이 있어 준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33평 기준 21년 9월에 8억 2천까지 최고가를 달성하였으나 25년 2월에는 6억 1천에 하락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락 가격은 2억 1천의 하락률은 25%입니다. 현재 이 아파트 매물의 호가를 보면 최저가 6억 3천, 최고가 7억 7천으로 형성돼 있습니다. 3위, 광주 태전 아이파크. 세대수 640세대의 최고층 25층인 아파트이며 2017년 8월에 입주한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1.19대로 부족한 편입니다. 태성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근처에 80여 개의 상가가 있습니다. 하나로 마트까지 5분 거리, 종합병원은 14분 거리에 있습니다. 지하철역까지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는 아니며 버스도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이 아파트는 33평 기준 21년 10월에 7억 4천까지 최고가를 달성하였으나 25년 1월에는 등 5억 2천에 하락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락 가격은 2억 2천의 하락률은 29%입니다. 현재 이 아파트 매물의 호가를 보면 최저가 5억 3천, 최고가 6억 7천으로 형성돼 있습니다. 2위, 광주 산이벽산 블루밍. 세대수 516세대의 최고층 15층인 아파트이며 2004년 3월에 입주한 구축 아파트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1.02대로 부족한 편입니다. 주변에 다닐 만한 학교는 없습니다. 학교를 다닌다면 차로 이동해야 합니다. 상권도 부족한 편이며 차 타고 다른 곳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하나로마트는 1분 거리, 종합병원은 24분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에 이용할 수 있는 교통수단은 부족한 편이나 제2중부고속도로가 가까워 차가 있다면 편리합니다. 이 아파트는 32평 기준 21년 9월에 5억 1천까지 최고가를 달성하였으나 25년 2월에는 2억 8천에 하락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락 가격은 2억 3천에 하락률은 45%입니다. 현재 이 아파트 매물의 호가를 보면 최저가 2억 9천, 최고가 4억으로 형성돼 있습니다. 1위, 광주 센트럴 푸르지오. 세대수 1425세대의 최고층 20층인 아파트이며 2018년 4월에 입주한 구축 아파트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1.3대로 부족한 편입니다. 광주 푸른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주변에 작은 상권이 갖춰져 있습니다. 이마트는 4분 거리, 종합병원은 6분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에 이용할 수 있는 교통수단은 부족합니다. 도시 중심에서 먼 편이라 조용하여 살기 좋은 아파트라는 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33평 기준 21년 8월에 7억 1천까지 최고가를 달성하였으나 25년 1월에는 4억 5천에 하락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락 가격은 2억 6천에 하락률은 40%입니다. 현재 이 아파트 매물의 호가를 보면 최저가 4억 6천, 최고가 5억 8천으로 형성돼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광주에서 2개월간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순으로 살펴보았습니다. 현재 경기 광주 대부분의 아파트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으며 40% 이상 하락한 단지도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평소에 너무 비싸다고 생각했던 아파트 매매가가 하락하여 현재 내가 살고 있는 전세가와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 매매를 고민하게 되실 텐데요. 일부 단지들은 이미 저점을 지나 바닥권에 진입한 상황이기 때문에 왜 이 단지가 하락하였는지 확인하고 입지와 아파트 매매 시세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경기 광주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